아유, 나나야, 잘 잤어? 쭉. <laughs> 어디가, 어디? 나나 어디가? <laughs> 이따가 먹어. 미미가 어디 갔니? 미미야. 야, 오늘은 집에 있었네. 나 가자, 한번. 빨리 와. 춥다. 비가 와서. 유자, 일로 와. 가자. <laughs> 율무가 나갔나? 율무야. 일로 와. 밥 먹자. 빨리 와. 어서 먹자, 유자. 유자, 응. 멀리 나가면 안 된다. 비가 와가지고. 율무야. 아유, 축축해. 잘 먹니? 유자야.
많이 힘들었지 뭐.
이 녀석 왜 안 먹어?
생각지도 못했던
어서 먹어, 코코도.
많은 일들이 우릴 짓눌러도 함께여서 좋았어.
미미 다 먹었어? 코코는 어디로 내뺐니?
하루 또 하루 가면 괜찮아질 것만 같던
너 누가 거기 숨어 있으래?
어둡고 길고 길었던 날들 함께여서 고마워.
<laughs>
수고했어 오늘도. 많이 힘들었지만 아파했던 기억들 모두 흘려버리고
아, 비 오는데 거기 있었어?
모든 순간을 내게 말해.
가자, 일로. 어, 빨리 와. 어, 여기 있었네.
수고했어 오늘도 정말.
여기서 먹자, 오늘. 저까지 나와 있었어.
어서 먹어, 율무야.
점점 지쳐만 가는
다 먹었네. 율무야, 어서 먹어.
고된 너의 하루에 끝이 보이지 않는 길에 내가 함께 걸어갈 거야. 수고했어 오늘도 많이 힘들어.